수질오염 등 환경오염 우려 문제로 갈등을 빚어온 임실오염 토양 처리업체 논란이 공익매입 방법으로 해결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국민권익위 권고안에 대해 임실군과 업체 모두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막기 위해 돼지에 이어 소에 대해서도 반출입을 통제합니다. 거점 소독시설에 대해서도 기존 스물여섯 곳에서 서른 곳으로 늘리고 이십사 시간 운영에 나섭니다. 전북 지역 고속도로에서 중증 응급 환자 발생 때 닥터헬기가 출동해 환자를 이송합니다. 고속도로 내 열두 곳이 추가 지정되면 전북 지역 닥터헬기 인계 지점은 백열 곳으로 늘어납니다. 병원 응급실에서 행패를 부리고 경찰관을 폭행한 사십 대 남성에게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고창의 한 병원에서 행패를 부려 체포된 이 남성은 고창경찰서 기물을 파손하고 경찰관 두 명을 때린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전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수질오염 등 환경오염 우려 문제로 갈등을 빚어온 임실 오염토양 처리업체 논란이 공익매입 방법으로 해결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최근 현장을 방문한 국민권익위원회가 공익매입 방안을 권고하면서 임실군과 업체 모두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실군 신덕면에 위치한 오염토양 정화업체입니다. 지난해 입주한 이 업체는 환경오염 우려와 시설 적법성 논란 등으로 임실군과 갈등을 빚으면서 사실상 운영 중단 상태입니다. 법정 소송까지 진행되던 양측 간 갈등은 최근 국민권익위원회가 공익매입 권고안을 제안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임실군 측은 업체의 피해 보상 후 공익시설을 건립하라는 권익위 권고에 따라 해당 시설 매입을 위한 감정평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권익위에서 중재안 해준 거에 대해서 서로 그, 그 감정평가를 통해 가지고 협의를 하는 걸로 이렇게 연결을 했다. 그런 내용으로 이제 한 거죠. 공익사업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 부분에서 매수하는 방향으로 예, 이제 하는 걸로 이제 감정평가를 하는 걸로 그렇게 얘기가 됐죠.
해당 업체 측도 주민 불편 해소와 공익 증진 측면에서 권익위 권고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감정 평가를 해서 뭐 어떤 뭐 공유 재산으로 취득을 할 수 있게 해보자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일단 동의를 한 부분이고요. 그 업체가 원하는 어떤 측면이 있을 것이고 음. 군이 또 원하는 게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감정 평가 후에 이제 어, 저기 최종적으로 조율을 한번 해봐야죠.
토양 정화읍 변경 등록 취소 소송 후 법원으로부터 각하 처분을 받은 임실군. 매입 후 공유재산 관리계획 수립이라는 권익위 권고안이 갈등 해결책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전라북도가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막기 위해 돼지에 이어 소에 대해서도 반출입을 통제합니다. 전라북도는 가축 방역심의회를 열고 경기도와 인천, 강원도, 충남으로의 소 반출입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거점 소독시설에 대해서도 기존 스물여섯 곳에서 서른 곳으로 늘리고 이십사 시간 운영에 나섭니다. 전라북도는 시설 운영을 위해 도 예비비 십구억 칠천오백만 원을 긴급 지원하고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 육억 사천만 원을 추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병원 응급실에서 행패를 부리고 경찰관을 폭행한 사십 대 남성에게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광주고법 전주재판부는 특수공무 집행방해 치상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마흔여덟 살 A씨에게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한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지난해 구월 오일 고창의 한 병원에서 행패를 부려 체포된 A씨는 고창경찰서의 기물을 파손하고 경찰관 두 명을 때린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법원은 피해자와 모두 합의한 점 등을 감안할 때 원심의 형이 적당하다고 판단된다며 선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전북 지역 고속도로에서 중증 응급 환자 발생 때 닥터헬기가 출동해 환자를 이송합니다. 전라북도는 한국도로공사 전북본부와 중증 응급 환자의 신속한 이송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신에 이제 저희 뭐 도로공사에 한정하지만 장애인들이 하이패스를 이용하는 청와대는 그렇고 전국 행사거든요.
두 기관은 전북 지역 고속도로 내 열두 곳을 응급의료 전용 헬리콥터, 즉 닥터헬기가 이 착륙점으로 지정해 중증 응급 환자 발생 때 닥터헬기가 출동해 옮기기로 협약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거의 한 삼십 광주에서도 오고 서울에서도 오고 한옥마을 들렸다가 들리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고속도로 내 열두 곳이 추가 지정되면 전북 지역 닥터헬기 인계 지점은 백열 곳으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아마 제시.
변산반도 국립공원 사무소가 비법정 탐방로 출입을 집중적으로 단속합니다. 비법정 탐방로는 자연공원법상 공원계획에 명시되지 않은 샛길입니다. 비법정 탐방로 출입은 공원 내 생물 서식지의 안전성을 해치고 서식 공간을 훼손해 무단 출입 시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단속된 비법정 탐방로 출입 건수는 이천구백오십칠 건으로 국립공원 불법행위 가운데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올해 생산성 지수 측정 결과 남원시가 전국에서 가장 살림살이를 잘하는 지자체로 뽑혔습니다. 반면 지난 팔 년 동안 단 한 번도 선정되지 않은 전북 지역 지자체도 꽤 많았습니다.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구 팔만 이천여 명으로 전라북도 인구의 사 점 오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남원시. 올해 총 예산은 칠천삼백억 원으로 시청 공무원은 천여 명에 이릅니다. 최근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올해 생산성 지수 측정 결과 남원시는 천 점 만점에 팔백오십사 점을 받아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전북 시군 가운데 대상을 받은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방세 징수율은 구십칠 퍼센트, 주민참여예산 수준은 전국 지자체 평균 일 점 오 배 높아 재정 역량 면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예, 시민에게 보다 더 다가가는 행정으로 우리 시 경쟁력을 높여서 살기 좋고 건강한 남원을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생산성이 높다는 건 경제와 환경, 문화, 복지 등 주민 삶의 질을 향상하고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을 유도할 수 있는 자치단체를 의미합니다. 이번엔 전국 지자체 가운데 백칠십오 개 자치단체가 자율적으로 응모했고, 전북에선 남원시를 비롯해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순창군이 살림 잘하고 살기 좋은 지자체로 선정된 겁니다. 생산성 우수 사례엔 완주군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십이월에 개별적으로 저희가 좀 더 상세한 분석 보고서를 작성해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행안부는 지자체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종합적인 행정 역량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려상을 포함해 생산성 대상에 단 한 번도 이름이 오르지 않은 전북 지역 시군은 여섯 개에 이릅니다. 올해의 경우 장수군을 제외한 나머지 시군이 참여했습니다.
예전에는 선정이 됐었다곤 하더라고요. 그런데 최근 한 삼, 사 년 사이에는 이, 삼 년 사이에는 없었던 거로 알고 있거든요.
행안부는 지자체 서열화 등을 우려해 구체적인 점수와 순위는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지방자치단체 생산성 대상 시상식은 십이월에 열릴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규입니다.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 종합순위입니다. 시월 칠일 네 시 기준입니다. 서울시가 금 쉰두 개, 은 예순여섯 개, 동 예순 개로 종합순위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전북 금 스물여섯 개, 은 스물네 개, 동 마흔한 개로 종합순위 십 위입니다. 전남 금 스물하나, 은 스물여덟, 동 서른 개로 종합순위 십삼 위입니다.
시월 팔일 전국체육대회 경기 일정입니다. 오전 열한 시에서 열한 시 삼십 분 선남고등학교 밀레니엄홀에서 검도 남자 일반부 예선, 전남과 인천의 경기가 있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열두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 검도 남자 일반부 예선, 전북과 부산의 경기가 있습니다. 오후 두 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체육관에서 농구 남자 고등부 준준결승, 경기와 전북의 경기가 있습니다. 오후 한 시부터 오후 두 시 삼십 분 육군사관학교 을지구장에서 럭비 일반부 단체전 준결승, 전남과 인천의 경기가 있습니다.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 장충체육관에서 배구 남자 대학부 단체전 준결승, 서울과 전남의 경기가 있습니다. 오후 두 시 이십 분 서울특별시 교육청 학생체육관에서 농구 남자 일반부 단체전 준준결승, 경기와 전남의 경기가 있습니다. 에스케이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에서 핸드볼 남자 고등부 준준결승, 대전과 전북의 경기가 있습니다. 오전 열 시 수원종합운동장 수원체육관에서 배드민턴 여자 고등부 단체전 준준결승, 전남과 경남의 경기가 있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오후 한 시 삼십 분 배드민턴 여자 대학부 단체전 준준결승, 서울과 전남의 경기가 있습니다.
남원 시민들의 추억과 기억을 기록으로 보존하는 남원다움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남원다움관은 건물 일 길 일원에 지상 이 층 규모로 건립됐으며 남원에 관한 전문 지식을 휴식과 함께 살펴볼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외부는 휴식을 위한 야외 공원과 어린이 놀이 공간으로, 전시와 체험, 휴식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남원시는 그동안 구도심 기록화 조사 등으로 기록물을 수집하고 근현대 자료를 바탕으로 다양한 체험 콘텐츠도 구축했습니다.
좋은 과거를 회상하고 또 어떤 것은 그런 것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것을 창출할 수 있는 말 그대로 가장 남원다운 공간을 꾸며놓은 곳인데 앞으로 많은 시민들이 여기에 관심 갖고 참여하고 또 만들어가는 그런 소중한 장소가 될 것입니다.
순창군의 주력 산업인 전통식품 소스 분야가 중국 수출이 밝아질 전망입니다. 순창군은 중국 흑룡강성 기업인협회 회장 등 관계자들이 최근 순창고추장과 소스 수입을 위해 순창고추장 민속마을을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흑룡강성 기업인 방문단은 고추장 민속마을의 생산 라인을 직접 확인하고 고추장과 소스 관련 무역 상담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만남을 계기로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해 순창 소스가 중국 시장에 원활히 유통될 수 있도록 저희 행정력을 집중해 나갈 계획입니다.
완연한 가을 날씨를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아침에는 십삼 도로 시작해서 한낮에는 이십이 도 선으로 선선하거나 다소 서늘할 수 있겠습니다. 날이 부쩍 쌀쌀해지겠는데요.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에 건강 잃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공기질은 대기의 순환이 원활하게 이뤄지면서 좋음 단계로 예상됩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는 대체로 구름만 많으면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이 도에 머물면서 선선하겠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현재 십구 호 태풍 하기비스는 중형급의 세력으로 괌 동쪽 해상에서 서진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번 주말 일본 오키나와 부근까지 북상한 뒤 일본 규슈를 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태풍 진로가 유동적인 만큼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가을이 깊어가면서 아침 공기가 더욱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글날에는 서울 아침 기온은 팔 도, 강원 산간은 영하권으로 떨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옷차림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